진짜 이 모찌입니다. 숭어 새끼.
예, 숭어 새끼요.
예. 아, 모찌를 원래는 이 내장까지 같이 구워버리면 저 내장에 있는 진액이 살에 이게 스며들 것 같은데 제 느낌은.
예, 예.
근데, 근데 지금 또 경환 셰프는 따갑고 구차고 깨끗하게 아마 그런 의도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아, 그래요? 예. 우리 숭어가, 숭어가 성장하면서 이름이 한 네 종류로 바뀝니다.
네. 아, 다섯 여섯 번 바뀌는데요.
음, 바뀌는데, 여러 번 바뀌는데, 이쪽 전라도에서는 이 정도의 숭어 새끼는 모찌라고 그럽니다.
네. 음.
예, 모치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올라가면 참동어, 참동어, 그리고 어, 시랭이라고, 시래기라고, 개숭어, 그리고 숭어, 이렇게 바뀌면서 숭어들이 성장하면서 좀 이름이 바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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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요 모치 같은 경우는 정말 하얀 쌀밥 따뜻하게 지어가지고 소금 착 발라가지고 구워놓으면은 정말 전어는 뭐 집 나간 전어 냄새 며느리가 들어온다는데, 요것은 며느리만 들어오겠습니까?
음.
그리고 정말 어릴 때 해지에서 저희, 저희 엄마, 저희, 저희 엄마가 요거 딱 구워주면서 항상 하시던 말씀이, 내가 이거 구워줄게, 나도 늙으면 구워주라 했던 그 생선입니다.
음.
그렇게 맛있어요. 음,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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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요것은 정말 겨울, 겨울 모치는 구워놓으면은 기름기 몸에 잘 하면서, 예, 그 오드리 헵번이, 예, 샤넬 넘버 파이브를 어, 몸에 바르고 뒤집어 쓰고 나체로 잠을 잤다는데, 정말 그런 식으로 이게 딱 구워놓으면은 몸에다가 정말 샤넬 넘버 파이브보다 더 좋은 향수, 기름 잘잘 나는 기름기로, 어, 해지 앞바다에, 예, 좋은 미, 미, 미네랄, 뻘 먹고 자란 미네랄을 몸에 뒤집어 쓰고 그렇게 아마 구이로 재탄생할 겁니다.
아, 그 말이 명언이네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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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요것이, 이 기름이 그런 향수에 비하겠습니까?
아, 이, 그러니까 이 생선 비린내?
예. 아니요. 생선에서 나오는 좋은, 예, 기름.
네. 액기스 진액? 기름.
예, 이것은 정말 살이 찌는 기름이 아니라 피부가 좋아지는 그런 기름들. 예, 바다향 가득 담고, 예, 콜라겐.
콜라겐 같은? 네.
이렇게 그런 종류.
그래서 이렇게 장자 내장까지 구우면은 나중에 먹을 때 내장 딱 발라내고 먹는 맛도 좋은데, 예, 이것이
음. 내장 있으면 잘 안 익겠습니다.
네, 네, 익는 속도가 좀 느리는데 내장까지 굽지는 않으니까요.
네.
되면 딱 됩니다. 이거.
잘 어울린다.
예?
경만 셰프.
둘이 딱 잘 어울려요. 한 사람 자꾸 한 사람 그 대답해주고.
<laughs> 예, 지금 제가 우리 셰프님은 뒤에서 지시만 하시고 항상 생선 손질할 때는 이렇게 항상 제일 중요한 것이
근데 이게 더운 물로 씻어, 이거 씻으면 비린내 나지 않아요? 찬물로 씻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찬물로 씻어야 되는데 손가락이 추워서 오늘 저도
아, 요게 한, 한 뼘 정도 되는가요?
예, 요거 한 이십 센티미터, 예, 이십에서 한 이십오 센티미터 되는 이렇게, 이렇게 맛있습니다.
이십 센티미터.
여기서 좀 더 커지면은 이제 한 삼십 넘어가면은 삼십 센티미터 된 것부터는 참동어라고 해요.
네.
참동어.
네. 저도 오늘 갯벌랜드 갔다가 이 숭어의 일생이라고 그럴까, 숭어가 그 자라는 그 과정들을 한번 봤어요. 정말 신기하대요. 이게 그 부르는 이름도 다양하게 있고.
예. 그래서 이 숭어는 정말 우리나라 그 정말 이런 종류들은 전국 어느 곳에서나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생선인데, 그래도 숭어 이런 것들은 우리 여기 무안반도에 접해 있는 영광하고 칠산 앞바다에서 나오는, 예?
음.
숭어를 제일로 치워줍니다.
그 슈베르트의 숭어가 송어 그것도 뭔가 잘못됐다고 말하지 않았었나요? 전에 한번?
그렇죠. 이게, 예, 슈베르트에 다들, 다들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에, 숭어라고 알고 있어요.
아, 얼른 밥 먹게.
숭어.
네.
근데 숭어가 아니고, 예, 송어예요.
아, 송어 민물고기.
어, 일본 친구, 예, 일본 친구들이 일제시대 때 들어와가지고 그 음악을 들으면서 이 송어를 숭어라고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그 좀 무식한 놈들이 정말 무식한, 무식한 일본인들이 그렇게 더 전해가지고 우리가 보통 보면은 숭어라고 그렇게도 많이 알고 있었는데, 예, 이것은 숭어가 아니라 송어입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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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일 차 이제 손질이 끝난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소금에다가 살짝 버무려 가지고 제가 버무려 가지고 제가 물기를 쭉 빼주시고, 이것을, 어, 이것은 석쇠에 올려 가지고
네. 아, 소금에. 오케이. 네. 네. 네.
여기 있어요. 굵은 소금.
기름, 기름, 기름 해가면서
얼른 굵은 소금 한번 치게 일리 주세요. 그만 좀 하고. 염병 들어오고 있는 소리하고. <laughs>
예.
족발이나 깨끗하게 냄새 안 나게 그 세제로 닦아갖고 써세요.
이제 선수, 선수 교체가 일어난 것 같습니다.
난 소수 아니니까.
빨리 빨리 같이 같이 보면 됩니다.
가세요, 졸로.
굽는 과정을 좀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저쪽에 가서 잠깐 하고 가세요.
<laughs>
에?
오늘은 기름에 튀긴다고 합니다. 원래는 평소에 장작불에 굽는 게 최고, 연탄불에 구우면 뭐 최고인데 그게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에, 오늘은 모찌, 숭어 새끼 모찌를 기름에 튀겨서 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간까지 한 상태고요. 몇 분 정도나 해야 돼?
아, 다 갖고 익었으면 이건 쬐까는 거라 금방 익어요, 이거.
눈으로 봐서. 네. 아우, 근데 일단 냄새가 좋다. 음, 그냥 뼈채 먹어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없애진 않았다, 많이.
음.
이런 상황입니다. 모찌를, 어,
모찌가 아니라 모치.
모치를, 모치, 음, 모치를, 숭어 모치를 기름에 튀겼습니다. 예. 전 처음 먹어보는 건데요. 좀 기대가 됩니다. 음. 한번, 어, 모치를 한번 그 희범이도 도전해 볼 거야?
음. 뼈를 별로 안 좋아해서.
아, 그래, 그렇구나. 안타깝다.
노른자도 괜찮은데.
응, 응,
음,
도전 한번 해보지.
응.
도전뼈.
이렇게 상차림이 됐습니다. 예.
맛있어요.
족발 나오면
예? 예.
족발 나오면 먹어.
어, 김 맛있었고요.
그래. 안 말려.
어, 이 나는 경만이 무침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무침도, 어, 이 무침은 담, 이, 이게 감태의 본연의 향기를 잘 간직하게 이 경만쌤이 잘 무치는 것 같습니다.
아주 맛있어요.
어쨌든. 음.
머리만 띄고 그냥 다 먹어, 씹어 먹어도 돼.
자, 이렇게, 예, 이게, 어,
맛있다. 응, 이거 너무 짜겠다. 너무 많이 먹었어.
숭어의,
응.
음,
새끼.
숭어의 새끼, 어, 모, 모치라고 합니다.
음.
모치, 모, 네, 모치.
이름도 특이하다.
어린 시절 아니에요?
예, 예.
모치가 아니고 <laughs> 모치.
유치원 아저씨.
치, 치는 가물치, 뭐, 어, 어, 예, 갈치.
음, 그치. 갈치. 갈치.
치자는 승질이 급한, 어, 고기들을 치자를 붙이는데, 이 숭어도 승질이 급한가?
아, 그래요?
예.
음, 그치였구나.
어자는 <coughs> 비늘이 있는 고기, 치는 비늘이 거의 없어.
응, 응, 응.
에이, 아,
가끔 다른 것도 있긴 있는데,
멸치. <laughs> 제일 간단한 멸치.
음,
음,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음.
멸치가 올라오면 바로 죽어버려.
근데,
올라오시오.
음.
와.
음,
우와,
우와.
아니, 분명히 봄 식재료 갖고 왔는데 갑자기
뭐, 뭐, 뭐 이래붙냐?
맛있어요.
맛있어.
이렇게 해도 맛있어요.
이거, 이거 요리
맛있어?
예.
데려볼 거야?
뭐를 안 바르고 그냥 튀기니까 형님 그냥 그대로 기름에다 그대로 넣고 그냥 익히기만 했어.
어.
순간 갑자기 침묵이 흘렀다는 <laughs> 거 잘못하신 줄 알고.
그
그,
그래요, 그래요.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예.
네, 맛있,
드셔보세요.
이렇게 또 썰어놓은 게,
어, 너무 예뻐요.
음.
아, 팩, 팩에 된 것보다 낫죠?
아, 저는 또 그리고 썰 때 이렇게까지 모양을 안 하고 그냥 집에서 대충 썰어 먹거든요.
참 잘, 잘 썰었어요. 이 모양.
저는 그 말이 오늘의 명언이라고 생각해요. 어머니가 어릴 때
잘해요.
음, 음.
모찌를 구워주면서 너도 나중에
음.
그러면?
나한테 모찌를 크면 너도 커서 나한테 모찌를 구워주렴
음.
음, 음,
했다는 그 말. 어, 음, 오늘의 명언으로 가슴에 간직하면서 이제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빡가에 씹어 먹으면 맛있어.
음.
음.
그렇지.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 지금 튀겨 먹었는데 구워 먹으면
음.
네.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모치 최고야, 최고 모치.
예.
정말.
이런 상황입니다.
생선 중에서 구이 중에서 모치구이.
아,
사거리반점,
아,
너무 잘.
모치구이가 저울구이보다 훨씬 맛있어.
진짜 누군가가 진짜 뭐하고 산다더니 우리가 진짜
그렇군요.
사거리반점 주방장이 딱 가르쳐주면 가르쳐준 대로 드셔야지.
사람답게 사는 것 같습니다. 음.
왜, 왜 바로 또 원위치야, 그래서.
어떻습니까 오늘?
뒤로 먹으라고 하면.
최고의 만찬입니다. <laughs>
네. 오늘이 일월 벌써 십구일?
네.
수 화요일?
화요일.
예, 이었습니다. 저녁밥입니다.
음.
이렇게 하고 일 층만 깐다고 생각하고 바닥에 안 붙게 소금 세 꼬집 닫아서 렌지에 이 분 삼십 초.
아, 이 분 삼십 초.
음.
소금 살짝 넣으라겠죠.
엄청 뜨거우니 조심하시래요. 음. 뭐 세 꼬집 뭐 이런 식으로. 안 되는 것도 있대요. <laughs> 안 터지는 것도 있대요.
조금만 해보게, 일단.
네, 일 층만 딱 꽉 채워서 일 층을 하라고.
한번.
음.
됐어.
특이하다.
렌즈.
신기하다.
버터 조금만 넣어.
그리고 그걸 입구를 어떻게 막아야 되겠다.
아니, 그냥 이렇게.
그냥 예, 그렇게 예, 완전 꽉 눌러놓으니까 안 나오더라고. 아, 신기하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 분 삼십 초.
네.
음, 기대된다 완전히.
옆으로, 옆으로 나오세요. 다 막히겠지? 아닐까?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한 삼 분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혹시 보통 돌리라는
삼십 초 따로.
응.
거보다 좀 더 돌려야 되더라고.
그러니까 몇 개 남은 거 있다고, 안 터진 거 있다고 그러더라고.
음.
이렇게 뻗어 있는 거예요.
뭐 연기도 나고 있어.
네, 보통. <laughs>
<laughs> 롯데시네마 냄새 나가 나고 있습니다.
어, 이거 영화관을 못 갔더니 여기서 영화관 냄새를 저한테 또 선사를 해주시는 거예요.
우유 냄새가 좀 심하네.
희범이 참 잘생겼어.
<laughs>
화면빨이 참 잘 받는다.
이런 칭찬, 급 칭찬을 받고 지금 <laughs> 감사합니다를 안 할 거야 지금.
네. 네.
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영혼 없이.
<laughs>
네. 끝.
어, 탄 냄새 약간 나요.
네.
지금 빼시는 게 좋겠다.
응. 열어.
어, 무섭다. <laughs> 무섭다. 우리 멀리 있지.
진짜 <laughs> 왠지 오,
<laughs> 탄 냄새가 나.
탄 냄새가 아니라 이제 이 팝콘 튀겨지는 냄새.
탄 냄새 나긴 나는데.
어,
음, 탄 냄새 난다.
응. 가위집을 하시는 게 어때요? 너무, 너무 뜨거우실 것 같아요.
음, 타버렸다. 아, 너무 많이 했나 보다.
응.
어, 너무 씨. 어이구야.
오, 아니 먹을만 할 것 같아.
어, 튀겨지긴 다 튀겨졌어.
어, 어. 어.
여기 쏟아.
오!
오, 뜨거우셔.
울!
손, 손 조심하셔야 돼.
꽉 찼어.
너무 많이 넣었나 봐. 하나, 어우, 하나 먹어보자.
진짜 뜨거울 것 같아.
아, 좀 탔어.
음, 탄, 탄 냄새.
딱 이 분 하면 되겠다.
네, 그렇다.
이 분 삼십 초. 응.
좀 뜨거워, 잠깐만. 아이고,
좀 탔다.
응.
탄다, 탄다, 탄다.
탔어, 밑에. 너무, 너무 많았어, 양이.
음, 양이.
양이 많았네.
일 층 빡빡하게 하나 탔어.
지가 터지들 못한 거야.
응, 응, 응.
음, 그랬구나.
그랬어.
음, 버려요?
이거는 실패자. 탔어.
이거 먹어볼게요.
먹을만은 해.
음, 음, 음.
탄내는, 탄내는 안 난다.
아, 먹을 땐 괜찮은데요?
그거는. 근데 버터가 더 발라져야 돼.
음, 그렇다. 음, 네네네.
딱 이 분 하면 되겠는데? 이 분 삼십 초는 양이 너무 더 해볼까?
어우. 음. 팝콘 요리는 실패로 끝났습니다. 한 번 더 해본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일 분 삼십 초만 해도 될 것 같고 이 분 정도 해, 해야 될 것 같고 옥수수를 팝콘용 옥수수를 조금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분.
너무 많이 넣으니까 예, 자기들끼리. 근데 그게 어디서 그렇게 많았어? 아, 쟤.
요거는 요거.
음, 그렇구나. 아, 그렇습니다. 일단은 완성 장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따라, 따라.